창세기 38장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너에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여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너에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아멘. 창세기 38장은요, 야곱의 12명의 아들들 가운데 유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유다를 눈여겨보셨는데요. 그 이유는 유다의 성품이 다른 형제들과는 조금 달랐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형들 중에서 가장 큰 형이었던 르우벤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유다를 제외한 총 8명의 형들은요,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이 요셉을 미워했고 멀리 타지에서 아무도 모르게 동생 요셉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르우벤과 유다는 요셉을 죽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요셉은 목숨은 건졌지만 형들에 의해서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고 아버지 야곱은 그것도 모르고 요셉이 죽은 줄로만 알고 크게 낙심합니다. 이러한 형제들의 모습에 실망한 유다는 집을 떠나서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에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게 아들을 셋 낳았는데 그중 첫째와 둘째 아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했다는 그 이유로 하나님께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며느리 다말과 셋째 아들 셀라만 남았습니다. 구약시대 결혼 제도에 의하면요, 다말과 이 막내 아들 셀라가 결혼을 해야 하는데 유다는요, 막내 아들마저 죽게 될까봐 며느리 다말을 친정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이것은 며느리 다말로 하여금 평생 과부로 살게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유다에게는 있었습니다. 당시 가장 큰 재앙 중 하나가 바로 이 과부로 평생을 살아가는 것이었는데요. 다말은 어떻게든 이 재앙을 면하기 위해서 꾀를 부립니다.
평생 과부로 이러한 저주를 받으며 살아가느니 차라리 시아버지의 씨라도 받아서 그 저주를 피하겠다는 다말의 생각이었습니다. 마침내 다말에게 기회가 왔고 다말은 얼굴과 몸을 감싸고 창녀와 같이 변장을 하여서 시아버지 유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어집니다. 15절입니다. 그가 얼굴을 가리웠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여기서 그는 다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길을 가던 유다가 얼굴을 가린 창녀 하나를 발견합니다. 사실 유다는 얼마 전 아내를 잃었어요. 그리고 아들을 둘이나 잃고 거기에 아내까지 잃었기 때문에 유다는 마음이 허전했고 답답했고 거기에 외롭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아무도 없는 길거리에 창녀 하나가 보인 것이죠. 유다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16절입니다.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너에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나에게 들어오려느냐. 유다는요, 얼굴을 가린 창녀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나로 너에게 들어가게 하라. 유다는 그 여인이 자기의 며느리 다말인 줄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그때 그 여인이 유다에게 하는 말이 당신이 나에게 무엇을 주고 들어오겠습니까? 여인은 유다에게 값을 요구합니다. 17절입니다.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는요, 그 여인에게 염소 새끼를 주겠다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유다에게는 당장 염소 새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요, 유다에게 담보물을 요구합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보증금이에요. 18절입니다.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너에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유다가 그 여인에게 무슨 담보물을 주면 되겠느냐고 묻습니다. 그때 그 여인, 즉 다말이 유다의 도장과 도장에 달린 끈과 손에 있는 지팡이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도장은 오늘날로 말하자면 자기를 가장 직접적으로 나타내주는 신분증과도 같은 것이죠. 또한 지팡이 역시 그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하는 물건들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것을 다말은 유다에게 요구하고 있고, 또 유다는 난생 처음 보는 이 창녀가 담보물로 달라고 하는데 당장의 외로움 때문에 눈이 멀어버린 유다는요, 아무런 판단도 하지 못하고 자기에게 제일 중요한 것들을 창녀에게 넘겨줍니다. 그런데 그날 다말은요, 시아버지 유다의 씨를 받아 임신을 하게 됩니다. 19절입니다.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다말은 집으로 돌아왔고요. 창녀로 변장했던 모든 옷을 다 벗어버리고 다시 과부의 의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다말은 계획한 대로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매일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요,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다와 다말 중에서 그들의 행동에 이해되는 부분이 있습니까? 유다나 다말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고 여러분도 생각하십니까? 유다는요, 며느리 다말을 속이고 자녀들의 신앙 교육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벌써 두 아들이나 하나님께 죽임을 당했습니다. 또 유다의 아내는요, 성경에 이름조차 등장하지 않아요. 그렇게 유다의 아내도 죽습니다. 그래서 결국 선택한 것이 창녀와 하룻밤을 보내는 것이었어요. 또 며느리 다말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시아버지 유다가 자기를 평생 과부로 살게 하려고 한다 할지라도요, 그렇게 창녀로 변장해서 이 시아버지와 동침하여 그 씨를 통해서 과부의 저주를 면해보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은 또 옳은 생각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우리들이 사람을 보면요, 실망만 하게 될 뿐인 거예요. 유다를 봐도 그렇고 또 그 며느리 다말을 봐도 그렇고 실망만 하게 됩니다. 아무리 성경에 소개된 인물이라 할지라도요, 그 사람의 삶을 성경을 통해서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우리들이 기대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역시나 실망뿐이에요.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한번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믿고 의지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처음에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요, 실망만 하게 될 뿐입니다. 사람을 보면 결국은 실망뿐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보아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기대할 만한 것이 있어요? 어쩌면 더 정확하게 우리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우리 자신이기 때문에 더 우리 자신에게 실망만 할 뿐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시아버지 유다와 이 며느리 다말 사이에 태어난 혈통을 통해서 훗날 예수님께서 태어나십니다. 우리들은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반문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들의 시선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할 수 있다면요, 우리는 아무런 가능성 없는 우리 인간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약간의 정도 차이만 있을 뿐이지 모든 사람은 결국 실망만 하게 되는 존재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들을 다시 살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죽어있고 실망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인데 그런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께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경우에라도 사람만 보지 마십시오. 사람을 볼 수 있어요. 사람을 보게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만 보지 마십시오. 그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을 꼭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유다와 다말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에게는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그 고백이 바로 진정한 신앙 고백 아니겠습니까? 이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하여서 우리들이 비록 죽음의 상태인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이 날마다 구원의 능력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또 그 세상 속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결국은 실망만 하게 될 뿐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고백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사람이 아닌, 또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볼 수 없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그 고백, 이 진정한 신앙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고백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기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심장을, 주님의 시선을 가진 자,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등불을 외면하지 않을 자 누구인가? 주님의 눈물을, 주님의 아픔을, 주님의 애통을 가진 자, 이 땅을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 누구인가, 누구인가? 주님의 성령 부어주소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끓는 맘 부사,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실 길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 주님의 뜻 따라, 주님의 의 따라, 주님 기뻐하는 그 뜻 따라, 자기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주님만을 따를 자 누구인가? 주님의 성령 부어주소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끓는 맘 부사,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실 길 예비하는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 주님의 성령 부어주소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끓는 맘 부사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실 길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